안녕하세요, 아거클로젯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름을 맞이해서 반팔 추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저번에 쇼츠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때 나왔던 반팔티와 또 다른 반팔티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첫 번째 제품은 데우스 제품인데요. 요번에 구매했습니다. 기본 반팔을 입는 것보다 이렇게 유니폼 스타일 반팔티를 입는 것도 다른 느낌으로 예뻐서 좋은 것 같고요. 차콜 컬러 베이스에 이렇게 옐로우 컬러 포인트 컬러감이 예뻐서 좋았습니다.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고요. 참고하시고요. 다음은 그래픽 반팔티가 눈에 띄었는데요. 위캔더스 그래픽 반팔티인데요. 청량한 컬러감의 반팔티라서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면서 예쁜 것 같고요. 에프터프레이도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로 그래픽 반팔티가 나와서 몇 가지 소개해드립니다. 개인적으로는 네이비 컬러와 블랙 컬러가 깔끔하게 입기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반팔 셔츠를 소개해보겠습니다. 디네데 제품인데 색감도 좋고 패치 디테일이라든지 스트릿하게 입기 좋은 느낌이라 보고 있는 제품이었고요. 더 바이닐하우스에도 이렇게 웨스턴 패턴으로 제작된 체크 셔츠가 마찬가지로 있어서 예쁜 것 같고요. 또 아르반 제품도 깔끔하게 입기 좋은 블랙 체크 제품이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요새 많이 하는 타이 코디에도 좋을 것 같네요. 다음은 비전 스트릿웨어의 룩북을 둘러봤는데요. 빈티지하면서도 락킹한 무드로 입기 좋을 만한 제품군들이 이렇게 있어서 취향에 맞으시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은 쇼츠에서 소개해드렸던 카모 패턴의 티셔츠인데요. 일반적인 카모 패턴 컬러감과는 달라서 좀 더 다른 느낌으로 예뻐 보였고요. 이렇게 그라데이션 제품도 시원하면서도 여름에 해변 느낌으로 좋았던 그런 반팔티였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반팔티를 소개해봤고요. 다음 영상도 여름 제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